언론은 이런 팩트체크 없이 마치 통일교가 원래 당선되지 않았어야 할 윤석열을 집단적으로 대통령으로 만든 극우 세력인 것처럼 비판합니다. 근데 여기 이 사진을 보시면요. 문선명 한학자 총재께서 1990년 소련 고르바초프 서기장과의 회담을 하거나 91년 북한 김일성 주석과의 회담을 진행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두 사건이 냉전 종식과 남북화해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보여주기 식이라기엔 너무 위험한 일입니다. 공산주의 국가에 들어가고 북한에 걸어 들어가서 김일성을 만납니다. 제가 정말 극우단체의 리더였다면 이런 리스크는 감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정연합은 보수에도 진보에도 국한되지 않고 평화를 추구해왔습니다. 실제로 이때의 일로 가정연합은 보수로부터 비판을 받기도 했고요. 지금은 또 진보로부터 비판을 받습니다. 이는 가정연합이 어느 한쪽 정치 이념에 종속되지 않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